전북지역당이 생각하는 그 창당 제안문은 앞에 좀 그 내용을 쭉 봐보시면 하나는 우리는 풀뿌리 정치활동을 통해서 시민 권력을 창출할 것이다. 두 번째는 우리는 폭넓은 연합정치로 사회 대통합을 이룰 것이다. 세 번째로 우리는 국민투표법을 제정해서 직접민주주의를 확대해 나갈 것이다. 네 번째로 우리는 생태환경과 기후위기에 대처하는 지구민주주의를 실천할 것이다. 다섯 번째로 우리는 두 개의 국가를 통한 한반도의 공고한 평화정착을 이룰 것이다. 그리고 일곱 번째로 우리는 지역감정이라는 낡은 벽을 허물고 정치도덕을 세울 것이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시민주권 특별자치도를 만들 것이다. 저희들이 좀 올해 2월부터 6월까지 한 5개월 동안 전북지역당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모여서 계속 논의를 통해서 이러한 창당 제안문을 지금 9월 4일 날 도민들에게 이제 공개했고 모집도 하고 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.